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장현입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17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전남 대 부천의 경기, 오늘 광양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정다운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턴 거쳐갑니다. 뒤에서 김혜성 반대로 길게 붙여요. 김종민 쪽 세컨 볼 왼발!
자오!
김종민, 와, 또 막아냅니다.
자!
돌아온 김영근입니다. 이의영, 바사니 패스미스, 그리고 김영환이 끊고 올라갑니다. 김영환입니다. 열렸어요.
자호!
김영근을 뚫지 못합니다. 다시 왼쪽에서 작업하고 있는 전남입니다. 발디비아! 닿지 않았습니다.
오!
닐손 주니어 영리하게 끊어냈습니다. 뒷공간 흘렀어요.
자, 찼어요.
흘렀어요. 오른발!
좋습니다. 오호!
벗어나는 박태용의 슈팅입니다. 돌아온 플라카입니다.
자, 플라카.
플라카가 돌아왔습니다. 플라카의 크로스 반대쪽으로 임찬울!
좋습니다. 임찬울!
전진 패스 바사니, 바사니 턴, 바사니 골대, 골대!
바사니, 바사니! 오!
조지훈, 조지훈 제쳐냈어요.
자, 조지훈, 조지훈.
조지훈 두 번의 시저스, 그리고 플라카, 닐손 주니어 직접 갑니다.
네. 플라카! 오!
플라카, 김혜성의 크로스 안쪽 김종민 겨냥!
오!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김종민 살짝 빼줍니다. 박현빈 전진 패스 나가요.
아, 좋은 패스예요, 박현빈.
루페타, 루페타 골!
루페타, 루페타!
왕미산 루카쿠
집중력을 가져가야겠죠.
크로스 올라와요.
자,
발디비아 뒤쪽 불안해요. 불안해요. 끊겼어요. 박현빈입니다.
박현빈, 바사니오.
빼주고 바사니, 최봉진. 일단은 막아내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아, 몬타노,
박현빈의 수비, 몬타노, 몬타노 골!
몬타노! 와호!
슈퍼 슈퍼 원더골입니다. 카지의 탈압박, 그리고 붙여줍니다. 뒷공간으로 박호민, 최봉진.
박호민! 어호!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선수들이 주저앉았습니다. 브레이크 이후에 양팀의 첫 번째 경기 17라운드 맞대결은 1대1 무승부로 끝납니다.